초석으로 향과 등불 불전에 올리옵고 삼보전에 귀하여 예배하오니 대한민국은 안녕하고 병역은 소멸하며 천하가 태평하여 항상 부처님 법이 굴러가게 하소서. 원컨대 저희로 하여금 세세생생 나는 곳마다 언제나 반야의 지혜로부터 물러나지 않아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용맹한 지혜를 얻게 하오며 노사나불의 큰 깨달음 얻게 하여지다. 문수보살님과 같은 큰 지혜와 보현보살님과 같은 광대한 행원과 지장보살님과 같은 한량없는 법신과 관세음보살님과 같은 삼십이응신을 시방세계 어디든지 마음대로 놔두어서 널리 중생도를 무의도에 들어가 나의 이름 듣는 이는 삼악도의 괴로움을 여의옵고 나의 형상 보는 이는 해탈을 얻게 하옵소서. 이와 같이 무량겁토록 교화하여 필경에는 부처도 중생도 없는 세계를 이루어지이다. 산문은 고요하여 슬픈 근심 끊어지고 도량 안에 모든 재앙 영원히 소멸되며 지신과 천룡은 삼보님을 보호하고 산신과 국사는 정상을 도우소서. 꿈틀거리는 미물까지도 피안에 오르게 하시고 세세생생에 항상 보살도를 행하여 마침내는 일체종지 이루고 큰 지혜 완성하여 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 본사 석가모니불.
성령이라 가장